에서 가장 유령이 많이 목격된 장소 TOP10을 소개합니다. 10위 호주의 포트 아서. 과거 감옥으로 사용되던 이곳은 수많은 죄수들의 고통스러운 역사로 인해 유령 목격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9위 캐나다의 반프 스프링스 호텔. 웨딩드레스를 입은 여성 유령의 이야기가 유명합니다. 8위 미국의 세인트 어거스틴 등대. 등대 관리자의 영혼이 아직도 이곳을 지킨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7위 에딘버러의 메리 킹스 클로즈. 스코틀랜드의 이 유령 도시 터널에서는 아이부터 어른까지의 영혼들이 자주 목격됩니다. 6위 체코의 후스카 성. 지옥으로 가는 문이란 전설을 지닌 이곳에선 괴이한 현상이 자주 발생합니다. 5위 일본의 아오키가하라 숲. 우울한 기운과 자살자들의 영혼이 서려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4위 루마니아의 브란성. 드라큘라 이야기에 영감을 준 곳이고 으스스한 기운 역시 한몫합니다. 3위 아일랜드의 리프 캐슬. 특히 피의 탑으로 알려진 공간에서 영혼들이 자주 목격됩니다. 2위 미국의 윈체스터 미스터리 하우스. 집 자체가 유령에게 영감을 주기 위해 설계된 것 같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1위 영국의 타워 오브 런던. 왕족과 귀족들의 비극적인 죽음의 역사가 서려 있어 가장 많은 유령 목격 사례가 보고된 곳으로 꼽힙니다.